오늘은 대림절 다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별을 보고 예루살렘까지 왔습니다. 이 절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별을 보았습니다. 별은 빛이죠. 이 빛이, 이 별빛이 동방 박사들을 예수님께로 이렇게 인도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왕으로 오시는 그 아기를 경배하기 위해서죠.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놀라운 일입니다. 왜 놀랍냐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 또 헤롯 왕, 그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몰랐죠. 분명히 별 봤을 겁니다. 별빛을. 별빛을 봤지만 거기에 반응을 하지 않았죠. 오히려 이방인, 하나님을 잘 모르는 이방인 동방박사들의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왜 유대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헤롯 왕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까요? 왜 그 별을 보았지만 아, 이건 특별한 별이다, 뭔가 어, 특별하다라는 생각을 갖지 못했을까요? 어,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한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 우리는 그걸 기념하기 위해 대림절을 지키고 또 성탄 트리를 밝히죠. 그러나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은 성탄 트리를 보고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관심이 없습니다. 아, 그냥 예쁘다, 좋다, 아, 그냥 하나의 연말 분위기 데코로 그냥 이렇게 생각할 뿐이죠.
삼 절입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이 나셔서 우리가 그분께 경배하러 왔다라고 하니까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어, 지금 유대인의 왕은 누구죠? 헤롯입니다. 헤롯은 자신이 왕인데 또 왕이 났다고 하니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이건 반역이구나 생각할 수 있겠죠. 어, 헤롯 왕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에게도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어, 사실 예수님이 오시면 어, 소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안에 소동이 일어납니다. 소동이라는 것은 뭔가 어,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큰 소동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내 삶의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온다는 거예요. 지금 헤롯 왕이 왕인데 어, 유대인의 왕이 나, 나오셨다. 그 이 말은 자기가 왕인데 왕의 자리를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전히 자기가 왕으로 살아간다면은 어, 유대인의 왕을 모실 수가 없잖아요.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가 내 삶의 주인으로 자리 잡고 있다면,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지 않는다면 어, 그것은 우리 안에 소동이 일어나지 않은 거죠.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소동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갈등과 고민과 번뇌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인데 왜 나는 내가 주인으로 살아갈까? 매 순간순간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과 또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야 된다는 그것의 갈등, 고민, 고뇌가 우리 안에 일어나야 그것이 건강한 신앙인의 모습이죠. 헤롯 왕과 유대 지도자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소동이 일어났지만 그 소동은 좋은 소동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 절이에요. 왕이 모든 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헤롯 왕은 대제사장들, 서기관, 종교 지도자들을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메시아가 어디서 나느냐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헤롯 왕도 하나님께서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죠. 모를 리가 없어요. 어, 유대 왕이기 때문에 유대 모든 그 어, 율법과 종교에 대해서 어, 잘 알고 있던 자였습니다.
그리스도 메시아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원자잖아요. 이스라엘의 왕이 될 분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요, 그리스도 메시아가 어디서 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말한 근거는 미가서 오 장 이 절입니다. 어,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을 육 절에, 오늘 본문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자, 보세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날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들은 메시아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무엇일까요? 그들의 관심은 지금 자신들이 헤롯 왕과 함께 결탁해서 어, 이런 종교적인 힘을 발휘하고 정치적인 힘을 발휘하고 자신의 권력과 기득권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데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그냥 이, 이 상황이 좋은 거예요. 메시아가 안 왔으면 좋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지금처럼 그냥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은 거죠. 하나님께서 세상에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지만 헤롯 왕과 종교 지도자들은 그리스도를 맞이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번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왕으로 모시는지, 아니면 여전히 내 삶의 도움자로서 내 필요를 채워주는 하나의 나의 도구로, 내가 이용할 도구처럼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예수님은 세상의 소망으로 오셨고 빛으로 오셨는데 왜 세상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그들은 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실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에게 자신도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께 경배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죠. 어, 이거는 거짓말이죠. 그래서 어, 이제 당신들이 그리스도를 만나면 나에게도 알려달라. 그럼 나도 가서 경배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헤롯 왕의 모습, 어, 그 모습 속에 혹시 우리의 모습은 없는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싶다. 겉으로는 내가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겉으로는 어, 믿음의 길을 가겠다라고 하지만 실상은 자신의 유익과 안전, 평안을 위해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 인도함을 받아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그 별을 따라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별은, 그 빛은 예수님이죠. 우리가 따라야 할 방향과 또 우리의 모든 삶의 방식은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그것이 신앙의 길입니다. 그들은 별을 따라 예수님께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아시다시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왕께 드리는 예물이죠. 이 아기 예수님이 왕임을 고백한 겁니다. 우리는 이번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헌금을 많이 하라는 뜻이 아니라, 물론 우리가 성탄 감사 예물을 준비해서 드리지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는 고백입니다. 우리 모든 삶의 주인이시고 나의 모든 것이 주님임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왕의 명령을 따르기보다는 동방박사들은 꿈에 하나님께서 지시한 대로 다른 길로 돌아갔습니다. 사실 왕의 명령을 어긴다는 것은 어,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나중에 발각되면은 목숨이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동방박사들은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명령이 더 우선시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떠한 세상의 힘에 의해서 굴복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뭐라고 해도 여러분 세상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그렇게 얘기하죠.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것이 옳은 길이다. 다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살면 당신은 행복할 수가 있어. 어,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뭐 세상에 있는 모든 소리를 다 귀 닫고 그냥 외면하며 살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음, 생명의 길은 주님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오늘 말씀에 어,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헤롯 왕과 종교 지도자들이 나오고요. 하나님을 잘 모르는 동방 박사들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두 부류 중에 어떤 부류에 속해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동방 박사들처럼 비록 하나님을 잘 모르지만 아직도 연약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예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그렇게 기쁨으로 주님을 경배하는 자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헤롯 왕과 종교 지도자들처럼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신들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대림절 동방박사처럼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기묘자 모사이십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또 새롭게 해 주시는 살아계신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주님으로, 아예 왕으로 모심으로 동방 박사들처럼 예수님께 온전히 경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동방 박사들처럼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 걸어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왕으로 모시고 온전히 예수님께로만 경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